국민 수준은 천구백사십 년대 영국보다 못하다. 이런 말씀 하셨어요?
네, 했습니다. 네.
이십삼 년도에 한국인은 천구백사십 년도에 영국인보다도 못한 거예요.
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만 지금 제 생각이고요.
지금 어떻게 그런 얘기 이렇게 뻔뻔하게 하십니까?
아, 뻔뻔한 건 아니에요.
이게 지금 국회에서 하실 말씀입니까?
뻔뻔한 건 아니고 이거 네, 우리 대...
광화문에서 그거 그렇게 말씀하고 다녀보세요. 돌 맞습니다. 돌 맞아.
아니요, 그 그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고 국민도 잘못했고 위정자들이 특히 잘못했죠. 위정자들이 특히 잘못했다는 거를 저는 지적하고 싶었습니다.
친일파를 당시 상황을 고려할 때 불가피한 선택이었다. 독립운동을 이상주의에 기초한 무모한 행동이었다. 일제 피해자를 피해자 중심 서술은 불균형적이다. 강제동원 위안부를 과장된 측면이 있다. 인용을 했다라고 하면 본인 생각과 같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
저는 편집을 했을 뿐이고.
정신병자야, 정신병자.